안녕하세요. 저는 임경주라고 하고요. 아, 사실 원래 전공 쪽으로 일을 하지 않아서 음, 조금 일에 대해서 안 맞아서 갈망을 느끼고 있을 때 저 자신의 삶에 대해서 진지하게 한번 고민해 봤던 것 같아요. 내가 앞으로 미래를 생각했을 때 무엇을 위해 살고 있는가라고 생각해 봤는데 그때 떠올랐던 게 어렸을 때부터 꿈이었던 연기를 해야겠다라고 결심이 들었고 그래서 일을 그만두고 연기를 시작했던 것 같습니다. 저는 가치관이 뚜렷하고 남들보다 좀 더 감수성이 풍부한 사람입니다. 그래서 친구들이 저에게 뭘 얘기했을 때나 드라마나 뭐 영화를 봤을 때 다른 사람들보다 더 감정이입을 잘하고 공감 능력이 다른 사람보다 좀 뛰어난 것 같아요. 그래서 아무래도 연기라는 이쪽을 선택하지 않았나. 저의 키워드는 흰색이요. 흰색은 가장 무채색 중에 가장 밝고 깨끗한 이미지와 순수함 이런 걸 담고 있고 또 다른 색들과 조화했을 때 다양하게 잘 어울려질 수 있는 색이에요. 그래서 그런 흰색이 갖고 있는 이미지가 제가 갖고 있는 이미지랑 가장 비슷하다고 생각을 해요.